안녕하세요. 당신의 새로운 비상을 응원합니다. 지름길 법무법인 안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지름길에서 개인회생 파산을 담당하고 있는 변호사 강지훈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마지막 단계인 폐지를 막는 법에 대해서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신다고 하시는데요. 개인회생 개시가 되고 인가까지 다 잘 받았는데 변제금 내는 게 너무 힘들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럼 변호사님, 이게 한두 번 밀리면 바로 폐지가 되는 건가요?
한두 번 밀린다고 바로 폐지되는 건 아니고요. 폐지의 기준은 삼 개월, 삼 회를 납부하지 못했을 때입니다. 그리고 또 삼 개월을 납부 못했다고 해가지고 바로 자동적으로 사 개월째에 폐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폐지가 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가 좀 괜찮은 걸까요?
그러니까 법원마다 다 다른데요. 삼 개월 이상 납부를 못해서 폐지 조건이 되었을 때 법원에다가 내가 지금 어떤 어떠한 사정으로 잠깐 어려운데 난 내겠다 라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중요한데요. 의지. 의지를 법원에 어필하는 게 중요합니다.
변호사님, 그럼 의지가 갖고만 있으면 아니고 또 법원에 보여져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좀 어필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갑자기 아파가지고 내가 일을 잠깐 쉬어서 못하게 됐다. 그렇다면 그런 사정을 임시적인 그런 사정이라는 거를 법원에 꼭 알리고, 그리고 내가 복귀해가지고 꼭 낼 수 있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처럼 나는 계속 잘 낼게요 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 가지 자료나 서면으로 풍성하게 증명하면서 소명해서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직접 제가 전화해서 법원에 막 말씀드리는 것보다 확실히 뭐 지름길이나 변호사의 도움을 구한다면 훨씬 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겠죠?
아, 그렇죠. 저희 법무법인 지름길을 통해서, 그리고 제가 법무법인 지름길이 대리인으로 진행하는 모든 건은 서로 긴밀하게 협의하면서 법원과 폐지를 막기 위해서 방금 말씀드린 그런 작업들을 계속 서포트해드리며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냈는지 또 밀린 게 있는지 이런 확인은 어떻게 할까요?
이 확인은 대한민국 법원 전자소송 사이트에 들어가면 나의 사건 검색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나의 사건 검색을 클릭하시면 사건 번호나 또는 그런 정보를 입력하는 게 있는데, 그 정보를 잘 입력하면 내 사건이 변제가 어떻게 됐고 그런 정보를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폐지 예정 통지서라는 게 있다고 또 들었는데 이건 이미 끝났다는 걸까요?
이 문서의 제목처럼 예정입니다. 예정. 그러니까 계속 안 내시면은 폐지될 수도 있다고 법원에서 미리 한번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폐지되지 않도록 법원에 소명하는 그런 기회를 삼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진짜로 폐지가 결정됐다라고 하면 정말 다 끝난 건가요?
여기도 하나의 구제 절차가 있는데요. 즉시 항고라고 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즉시 항고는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그런 건데요. 이의 제기하는 건 무슨 뜻이냐면 내가 월변제금을 잘 내지 않았기 때문에 폐지된 거라서 이의를 제기하면서 월변제금을 다 내는 기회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시항고 이 절차에서 이 신청을 하면서 월변제금을 다 납부한다고 하면은 이 즉시항고가 받아지면서 개인회생이 폐지가 안 되는 거죠.
그럼 바로 뭐 재신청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즉시 항고도 좀 기한이 있는 걸까요?
네, 이 주 내에 즉시항고를 해야 되니까 이 기간을 놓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즉시 항고도 못하고 결국에 폐지가 됐다면 그때 개인회생 재신청을 할 수 있는 걸까요?
이런 경우라고 하면은 바로 재신청은 할 수는 있는데요. 다만 처음 신청하는 것과 약간 다르게 법원은 다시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더 사건을 꼼꼼하게 보고요. 넘어갈 수 있었던 것도 다시 한번 문제를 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절차적으로 우리가 개인회생 처음에 신청하면 금지명령을 받는데요. 독촉 받지 않고 급여채권 압류 들어오지 않고 그런 효과가 있는 금지명령인데, 재신청할 때는 금지명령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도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동안에 어느 정도 납부했던 변제금, 납부를 했기 때문에 그 금액이 어디 없어지는 건 아닌데요. 대개 금융기관의 실무적으로는 이자 납부에 충당을 많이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개인회생이 제대로 진행됐으면 원금이 탕감되었을 그 변제금이 이자 납부에 충당이 되니까 만약에 폐지가 되면은 원금은 변제되지 않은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폐지가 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실무적으로는 폐지가 되기보다는 최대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절차를 살려서 갑시다 라고 그렇게 권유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중에 변제금을 제때 못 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폐지를 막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 변제금을 내기 좀 어려우시더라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안내해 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단계에서 전문가와 잘 상의하면서 최소한 그 데미지가 적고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그렇게 대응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개인회생 무료 진단 링크가 있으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당당한 회생을 추구합니다.
당당한 회생을 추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도움되실 만한 추천 영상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